I've never felt like this. What are you doing to me?
여기 너무 좋은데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물론 뭐 산이란 게 어떤 자리에서 자서 좋고 안 좋고가 있는 건 아닌데, 사실 저기는 저 자리를 보고 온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접는 것도
그래, 대장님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가자, 하자.
갑시다.
하산.
Do I make you wanna run? Run away with me. Do I really make you feel like you don't need anyone? Do I make you wanna run?
안녕하세요, camp 쵸파입니다. 오늘은 아 힘들어 씨. 자, 오늘은 아, 남양주에 있는 집 근처예요. 집 근처 한 산에 어, 전망 데크에서 하룻밤 자려고 나왔어요. 산 자체는 채 오백 미터 전후인데 어, 전망 데크는 그것보다도 훨씬 못 미친 곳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을 거 대충 싸들고 스틱도 없이 이렇게 들이댔는데요. 아유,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짧은 만큼 엄청 고바이네요. 오, 어쨌든 해가 지고 있으니까 빨리 가갖고 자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자, 짧지만 예, 오늘도 즐거운 백패킹, 안전한 백패킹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거는 고정이 돼 있는 거야? 어. 고정도 안 돼 있네. 어우씨. 아휴. 집에 이쁜 와이프하고 토끼 같은 우리 새끼들 놔두고 이 고생을 한다고. 또 어디로 가야 돼?
The star will always shine. It's the season for all time.
저 앞에 능선만 넘어가면, 아니 저 봉우리만 넘어가면 전망데크 나올 거예요.
Walking in our midnight wonderland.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
The fuss and hustle of yesterday's gone. Now let us focus on the holidays, having fun. Coming together with the family and friends. A gift that's heaven sent. It's heaven sent to you and me.
고생은 좀 했는데 확실히 오니까 좋네요. 아, 아, 어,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고생 좀 했어요. 중간에 알바도 좀 하고, 또 알바 뭐 야등의 매력 아닙니까? 아, 유튜브용으로 <laughs> 촬영이 필수입니다. 네. 어, 뭐라고 하신 거예요? 금방 지나가 버렸네. 아, 안, 안태영님 안녕하세요. 끼끼님 안녕하세요. 아, 자, 봅시다. 옥주님 안녕하세요. 참치형님 안녕하시고요. 아, 냥이님 안녕하세요. 추워져라, 추워져라. <laughs> 어, 보배님, 오, 안녕하세요. 보배님, 제가 아는 그 보배님이죠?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해장국 하나 먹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야랑형님 안녕하세요. 경치 너무 좋아요. 지금 저기 들어오신 야랑님께서 오늘의 박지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왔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야경 보여드릴까요? 야경 잠깐만요. 오늘의, 오늘의 메뉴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메뉴. 짜잔. 석화에다가 회 조금 갖고 왔어요. 오늘 요 조그만 거, 조그만 거 하나 갖고 왔어요. 석화 두 개, <laughs> 두 병 있어야지. <laughs> 그렇게까지 어떻게 먹습니까? 먹어볼게요.
음. 어떤 유튜버님이 라방에 석화 드세요? 아, 저 백패커 아니면 잘 몰라요. 여성 백패커. 아, 아 여성 백패커는 저희 와이프가 멀리하라 그랬어요. 제가 아는 여성 백패커는 끼, 끼끼님? <laughs> 끼끼님? 그리고 이제 비니님 정도? 음. 아, 자연스럽게 넘겼어. 음. 좋다 좋다. 오, <laughs> 큰일 났네. 아, 최인숙님 감사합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 <laughs> 저희 어머님하고 인사 좀 하십시오. <laughs> 아, 아니 제 방송 좀 보라, 저 좀 보라고요, 저 좀. 아니 어머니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이거 제 방송이라고요. <laughs> 다 우리 엄마랑 얘기하네. 아유. 아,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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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머니 이제 한잔 하겠습니다. 네. 음. 아, 하지 마. <laughs> 엄마 사랑해는 무슨 엄마 사랑해. <laughs> 최옥주님 그런 거 하지 마요. 어머니, 어머니 보고 계십니까? 어머니 안 나가셨죠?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한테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식사하는 동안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요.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도 들어오시고. 자, 내일은 아, 새벽 다섯 시에 기상해가지고 음, 다섯 시 반까지 정리하고 어, 어, 그리고 하산하는 걸로 그렇게 할 거고요. 아까 먹었던 것들은 이렇게 한 대 다 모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디팩에 넣어갖고 가져갈 겁니다. 뭐 음식물 버리고 그러는 또 아마추어 아니잖아요, 그죠? 다 집어넣었어요. 먹던 육개장 국물까지 제가 입안에 다 넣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슬슬 자다가 중간에 좀 일어나서 별 타임랩스 한번 찍고 뭐 그렇게 오늘 백패킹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인근에 어, 좋은 산들 있으시면 이렇게 한번 퇴근박으로 즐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뭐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밤 되시고 따뜻한 밤 되세요. 안녕. 아.
여러분들 이제 가요. 아직 뭐 해 뜨려면 두 시간이나 남았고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예, 왔던 자리 깨끗하게 치우고 갑니다. 다음에 봬요.
Stripes and cares, give the here and now all it's worth. It's the spirit of the season to open up your heart. It's the spirit of the season to heal what's torn apart. It's the spirit of the season.